우리는 그동안 발표자로서 내가 할 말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준비한 대로만 해요. 청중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거죠. 쉽게 말하면. 일단은 거래처 만나잖아요. 그 거래처는 무엇을 원하는지 들어야 돼요. 일단은 거래처 만나잖아요. 그 거래처는 무엇을 원하는지 들어야 돼요. 재한님의 하는 사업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의 비전을 얘기할 게 아니라 그 투자자가 어떤 미래를 꿈꾸는지를 들어야 돼요. 그 꿈을 다 듣고 거기에 우리 회사에 투자하면 그 미래가 가까이 온다. 그 얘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담당자를 만나서 저한테 임원 교육을 위해서 만나요. 고객사가 설명을 자기를 해줘요. 그래서 담당자가 그래요. 흥버튼은 어떤 회사죠? 또는 지금까지는 어떤 교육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좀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때 고객사들이 다 얘기를 해요. 아, 흥버튼은 지금까지 어떤 어디 어디 어디에서 교육했고 뭐 하는 거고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저는 이걸 안 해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롯데그룹은 현재 어떤 게 필요하시죠? 지금 어떤 교육을 원하셔서 이 미팅을 잡으신 건가요? 등등으로 질문밖에 안 해요, 저는. 제 얘기를 거의 안 합니다. 본인 입으로 다 얘기를 해요. 뭐가 필요한지, 앞으로 어떻게 바뀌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그럼 저는 한마디 해요. 상상 이상으로 달라질 수 있다. 그러고 나면 당연히 저와 교육해요. 제가 지금까지 미팅을 해서 교육을 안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그걸 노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저의 대화 태도였거든요. 계속 질문만 해도 스스로가 고민을 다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 고민을 다 털어놓은 이 사람을 믿게 돼버려요. 그 정도까지 깊이 있게 질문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는 만약에 고민이 있다면 친구들한테는 해결하고 나서 얘기해요. 오히려 커리어적인 부분은요, 저보다 띠동갑 이상 또는 저와 관련된 사업하는 분들 중에서 뭐 이십 년 이상 존속하고 있다. 그런 분을 찾아가서 들어요. 이를테면 뭐 투자를 받을까 말까 지금 고민하는 회사가 있다. 근데 이게 어떤 게 좋을지는 모르겠다. 근데 들어보세요 하면서 얘기를 쫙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도 몰라요. 우리 회사 사정을 뼛속까지 아는 사람은 없어요. 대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표님은 투자를 결정할 때 어떤 걸 보셨어요? 저 그게 궁금해서 듣고 싶어요. 하고 그분의 경험담을 들으러 가지 제 고민이 이러한데 이걸 듣고 판단 좀 해주세요 라는 말은 안 합니다. 그거는 해봤자 소용도 없고 답은 사실 우리 마음속에 이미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많은 사람을 만나서 듣죠. 고민 상담보단 그들의 경험담을 청취하는 거죠.
결정이 빨라요. 머뭇거리지 않아요. 망설이지 않고요. 그래서 그게 빨라요. 추진력, 실행력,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리더들은 결정을 엄청 빠르게 해요. 일례로 제가 지금 엘지 유플러스 부사장님과 거의 이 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어요. 강의를. 그 임원분이 아래 팀장한테 연락을 했어요. 정흥수 대표한테 연락해라. 연락 왔어요. 미팅 시간을 정하는 메시지였는데요. 다음 주 언제쯤 시간 괜찮으시냐? 라고 하길래 제가 혹시 오늘도 되냐? 왜냐면 그 회사 앞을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겠다. 십 분 뒤 봅시다. 그렇게 해요. 저는 연락이 왔다는 것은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이. 그 충동이 왔을 때 강하게 원하는 거거든요. 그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회의를 잡을 때마저 머뭇거림이 없어요. 머뭇거린다는 거, 아, 이거 할까 말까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기 싫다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결정을 되게 빨리 내리는 편인데 이걸 리더들이 엄청 좋아해요. 그 차이가 극명하게 갈려요. 그런 리더가 아닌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자기 삶에 의사결정권이 자기에게 없다고 생각해요. 친구들 만나기로 할 때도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한번 남편한테 좀 물어보고 그날 되는지, 그날 애 봐줄 수 있는지 물어보고 얘기할게. 이것도 자기가 의사결정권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는 휴가 언제 갈 수 있어? 우리 같이 여름에 휴가 떠나자. 그러면은 아, 우리 팀장님 언제 휴가 가는지 한번 봐야 된다고. 나는 아직 연차가 안 돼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건 눈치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삶의 주도권을 남한테 맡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서 결정을 자꾸 미루는 거예요. 근데 리더들은 직접 자기가 다 결정해요. 그게 리더라서라고 저는 생각지 않아요. 그런 결정을 하면서 리더가 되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떨리고 했던 이유가 뭔가 내가 준비된 걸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 까먹으면 막 자괴감. 타일러 라쉬의 강의를 제가 듣고 확실히 그 자리에서 깨달았는데요. 타인을 위한 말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언어대로 하는 게 아니라 타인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고 그 범위를 지켜서 얘기를 하고 각종 예시를 들고, 강의도 내가 아는 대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알아듣게끔 청중이 알아듣게끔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동안 발표자로서 내가 할 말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준비한 대로만 해요. 청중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거죠. 쉽게 말하면 전략 발표다 라고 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 전략 발표를 내가 준비한 대로 멋지게 해야지, 이게 아니라 우리 팀원들이 어떻게 이 전략을 이행할 수 있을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재미있을까? 자꾸 팀원들만 생각해야 돼요. 내가 사라지고 팀원, 그러면은 개별 맞춤형의 발표가 나와요. 이를테면 아, 은하님은 그동안 이러이러한 일에 주목해서 해왔는데 그 일을 앞으로 더 중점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다. 뭐 이메일 이런 거 하지 않도록 미팅만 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 뭐라든지 해서 맞춤형이 자꾸 나오거든요. 아, 내가 다음에 이 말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지금 이것도 내가 떠오르는 거예요. 음. 내가 없어져야 돼요. 왜냐면 청중은 우리가 준비한 일, 이, 삼, 사, 오를 몰라요. 음. 발표자만 알아요. 발표는 대화예요. 음. 발표라고 생각하면 발표 말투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없어져야 돼요. 보고도, 보고 말투가 아니라 정말 그냥 한 사람한테 말하듯이 해야 돼요. 그걸 타일러 라쉬가 정말 잘했어요. 천 명의 관객이 있었는데요. 저한테 말하는 것 같았어요. 저한테만. 근데 그거 역시 화자가 아니라 청중의 입장이어서 그래요. 발표자는 눈에 천 명이 보이니까 천 명한테 한 번에 말하는 말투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뭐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요. 한 명은 한 명만 보는 거예요. 청중은 발표자 단 한 사람만 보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의 시각으로 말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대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몸이 피곤할 때 우울함이 전 와요. 그럼 쉬지 않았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푹 자려고 노력을 해요. 그 다음에도 우울감이 지속된다면 운동을 덜해서 그렇다 하면서 운동을 또 엄청 해요. 그래도 우울하다. 그러면 이제 글을 써봐요. 우울함을 직면하면서 무엇 때문에 지금 힘든지, 뭐가 만족스럽지가 않고 감사한 건 뭔지. 그래서 감사한 것도 보이는데 힘든 것도 있다면 그 힘든 게 더 크다는 소리거든요. 두 가지의 선택을 저는 해요. 하나는 병원에 가냐, 또 하나는 제가 교회 다니는데요. 교회를 가느냐. 그래서 우울함을 어떻게든 마주보는 게 좋겠더라고요. 피하면 피할수록 길어지니까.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 사실 잘 알잖아요. 내 마음의 소리를 듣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거 알면서도 애쓰고 부딪히고 무너지고 하는데 그럴 때는 잘 쉬는 게 진짜 정답이더라고요. 깨달아야 될 게 우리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우울은 유전이에요. 유전이라고 인정해야 되지, 아니면 어, 나는 왜 이러지? 나는 무슨 문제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울하군. 전 이제 그렇게 됐어요. 이거는 증상이구나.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사람한테 의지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게 다 그런 거잖아요. 운동하거나 뭐 기도한다든가 글을 쓴다든가.
사람한테 의지하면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옛날엔 저도 친구 불러내서 얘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바쁜데 못 나오면 그렇게 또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혼자 막 움직이고 잘 자고.